세계에서 가장 큰 비상장 기업 중에 이제 가치가 제일 높은 데가 이제 스페이스X거든요. 그 다음이 오픈에이아이고 그 다음이 엑스에이아이입니다. 돌이켜서 보면은 트위터를 인수한 게 이 모든 것들의 포석이었나. 그리고 또 여기에 뭐 테슬라의 자율주행까지도 서로 간의 매출을 늘려갈 수 있는 거에 대한 이제 시너지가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 엑스에이아이가 앞으로 또 에이아이 시대에 있어서 많은 플랫폼을 갖고 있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안녕하세요, 이호석입니다. 오늘은 팔로알토 캐피탈의 대표이신 최중혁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실 이제 저희 채널에는 오랜만에 나오시긴 했는데 이렇게 오신 거는 처음이니까 저희 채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 팔로알토 캐피탈 최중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효석 아카데미에 출연했었는데 이렇게 현장에 나와가지고 출연하는 건 처음이고요.
음,
그때 당시에도 줌으로 코로나 시대에 저희가 출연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이효석 아카데미에 출연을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전에는 자동차 애널리스트셨잖아요. 그죠?
네.
어, 베스트 애널리스트를 하셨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고태봉 센터장님보다 베스트 애널리스트를 한 적이 있었어.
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자동차로 한참 날리다가 돌연 도미 미국으로 가셨어. 왜, 왜 가신 거예요, 그때?
그때 이제 해외 세일즈도 많이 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뭐 미국도 가고 홍콩, 싱가포르, 유럽 뭐 이렇게 많이 다녔는데 어느 날 이제 뉴욕에서 이제 월가에서 제가 뭐 많은 미팅들을 하고 나서 나오는 길에 한 펀드 매니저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어. 어허.
아, 오늘 제가 전 세계에서 날라오는 그 많은 투자자들 중에서 이제 오늘 한 분이라고 제가 미팅이 한 여덟 개 정도 있어요 라고 하는데, 아, 나는 한국에서 그냥 작은 나라에서 온 한 섹터만 이제 투자하는 그런 것들을 분석하는 애널리스트구나.
어.
조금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와.
어차피 우리는 투자는 되게 장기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잘 열심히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만두는 걸 의아하게 생각하긴 했는데, 그때 미국에 와서 좀 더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내가 앞으로 평생 투자하는 것들을 배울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좀 불안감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와. 근데 이제 사실 뭐 저도 그동안 했던 의사결정들을 보면 내가 이걸 하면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보다는 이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했던 의사결정들이 많았는데 그것도 비슷한 개념이네요. 그죠?
네, 그때 뭐 사실 애널리스트 하면서 좀 많이 좀 지쳤던 부분들도 있는데 그때 딱 정신이 반짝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게 미국이라는 시장에서는 전 세계를 이렇게 다 투자하고 많은 돈이 오가는데 어, 나는 이제 한국이라는 데에서 자동차 섹터만 보는 애널리스트, 뭐 한국에서는 또 되게, 예, 그때 또 주요 섹터를 때 또 분석하는 애널리스트여가지고 한국에서는 또 나름 또 이렇게 중요한 또 섹터를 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세상은 또 되게 넓고 그렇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전 세계를 보는데, 어. 물론 잘한다고 하지만 베스트라고 하지만, 음. 아하. 그럼 미국으로 가신 지가 얼마나 된 거죠?
거의 지금 한 팔 년, 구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야, 팔 년, 구 년 정도 되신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스파클링 투자 클럽이라는 곳을 또 만드셔가지고 이번에 이제 주식 트렌드 앞으로 <laughs> 앞으로 삼 년 주식 트렌드 책을 어, 내셨고, 여기에 이제 출연하셨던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에도 이제 어, 출연을 하자고 했는데 대표격입니다.
네.
<laughs> 스파클링 투자 클럽에서도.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이야기할 내용은 이런 거예요. 팔 년, 구 년 동안에 이제 미국 생활을 하시면서 많은 경험도 하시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지금 팔로알토 캐피탈이라는 회사를 만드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 회사는 뭐 하는 회사죠?
아, 이 회사는 이제 사모펀드고요. 저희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캘리포니아 이제 팔로알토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팔로알토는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도 이제 팔로알토에 있고요. 구글, 페이스북, 테슬라, 에이치피라는 그런 이제 전통적인 테크 기업부터 해서 많은 회사들이 태동이 된 그런 지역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구글도 처음에 차고에서 시작했다고 하고 방 빌려서 하고 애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게 다 팔로알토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전 세계에 많은 이제 되게 큰 브이씨라든가 뭐 피이라든가 이제 이런 회사들이 본사를 근거로 두고 있고요.
아. 그쵸. 음.
저희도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그런 유명한 빅테크 회사나 아니면은 앞으로 이제 그 유니콘이 될, 예, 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투자를 해서 이제 이런 과실들을 미국에 있는 투자자들만 가져가는 게 아니고 우리 한국에 있는 그런 투자자들과 나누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빅테크가 될 수 있는. 아. 아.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회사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음, 사실 이제 그 최중혁 대표님이 애널리스트 경험도 있으시고 해서 국내에 기반도 있는데 미국에 이제 펀드를 만들어서 미국에 있는 회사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조 단위의 회사 막 십 조 막 이렇게 되는 회사들이 처음에는 다 뭐 일억, 이억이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투자를 많이 했다면 백 배, 천 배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는데 그 기회들은 대부분 미국의 누군가가 다 가져갔던 건데, 만약에 이제 대표님이 좀 이게 기회를 주신다면 <laughs> 한국에서도 저도 한번 좀 숟가락 좀 얹어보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얘기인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 미국 기업에 이제 투자를 하지만은 이제 한국에서 이제 투자자들에게 이제 투자를 받는 것도 저 이제 많이 계획을 하고 있고 이미 이제 그렇게 실현을 해서 펀딩을 하고 있고요.
음, 생각을 하고 계시고.
기관 투자자들 대상으로 주로 많이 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뭐 장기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이제 미국의 이제 저희 상장 기업 같은 경우는 많은 정보들이 공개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저희 뭐 에스원이라든가 뭐 텐케이 여러 이제 자료들도 볼 수 있고 아이알 자료들도 볼 수 있는데 비상장 이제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접근성도 떨어지고 이해도 떨어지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그런 중간다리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음. <clears throat> 근데 아마 이제 이런 부분들은 생소하실 수밖에 없는 게, 아니 그 사모펀드니까 이제 아름아름 하는 펀드인 거잖아요. 투자잖아요. 얼마 전에 블랙락의 래리 핑크 씨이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투자의 민주화를 하겠다. <laughs> 이게 어떤 얘기냐면, 야, 니네들도 투자할 수 있게 해줄게, 들어와, 이런 개념인데, 그동안은 사실 이제 사모펀드라는 것이 일부 소수의 부자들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다면 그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여쭤보고 싶은 거는 미국의 피이들 혹은 브이씨 뭐 이런 회사들이 만들어가는 생태계가 어떻길래 이렇게 단기간에 많은 훌륭한 기업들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뭐가 제일 중요했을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미국에는 뭐 돈이 일단은 많다는 거, 일단 돈이 많은 돈들이 이제 몰리고 있다는 거고, 실리콘밸리만 하더라도 유명한 뭐 브이씨나 피이도 있지만은 전 세계 기업들이 이제 본인들이 이제 직접 투자를 하고 싶은 경우도 많죠.
아,
그래서 한국 기업들도 갖고 있는 벤처 캐피탈, 이제 회사의 corporate venture capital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씨브이씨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음.
삼, 네, 그래서 네.
회사가 브이씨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삼성, 거기서도 뭐 사고 싶은 회사 많으니까.
그렇죠. 삼성, 엘지, 뭐 현대차, 한국에 있는 그런 많은 기업들도 나와 있고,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기업들도 나와서 투자를 합니다.
아, 네. 음,
그러니까 뭐 비엠더블유, 뭐 아이벤처스 뭐 이런 데도 있고, 일본 회사들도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어,
그래서 본인들의 비즈니스랑 이제 관련이 있거나 아니면 관련이 뭐 꼭 없더라도 미래의 먹거리라고 생각하거나 그냥 이제 에프아이로서 이제 그 투자자 입장에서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도 뭐 투자를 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뭐 기업들이 그렇게 와서 돈을 싸들고 와가지고 투자를 하겠다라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투자를 받을 수 있는 풀이 되게 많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그렇죠.
일단 제일 먼저 한 게 돈이네요, 돈.
돈이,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자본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뭐 내가 잘 나가는 회사가 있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돈이 있어야지 뭐가 있는 건데, 돈이라는 걸 크게 두 가지로 나눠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 목적으로 내가 이 회사에 투자해서 돈 벌고 잘 되면 팔고 나와야지 이런 목적을 가진 돈도 있지만, 회사의 이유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에서 저 회사를 우리가 엠앤에이를 한다면, 아니면 좀 지분을 산다면, 협업을 한다면, 이런 목적의 돈도 진짜 많다는 거죠.
그렇죠.
아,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중요하네요.
그리고 또 스타트업들이 또 이런 투자를 받고 또 계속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지면서 회사가 점점 커집니다.
음, 음,
그러면서 거기서 매출이 발생을 하고 또 이 회사들이 뭐 엠앤에이가 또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음,
그럼 이제 exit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니면 아이피오가 되는 경우도 있죠. 뭐 많은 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이제 뭐 우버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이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공유 경제에서 또 기여했던 뭐 에어비앤비라든가 이제 이런 회사들도 다 여기서 만들어진 건데, 이렇게 회사들이 커지면서 exit을 하면서 창업자들이 또 돈을 많이 벌죠.
그쵸. 음, 음,
이 사람들이 또 브이씨를 만들거나 브이씨에 또 투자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아, 아.
그러면은 화수분처럼 또 거기에서 또 투자가 되고 투자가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순환이 되고 있는 게 실리콘밸리입니다.
<clears throat> 회사 만들어서 키운 다음에 exit하면은 그 돈이 생기니까 그 돈으로 또 나랑 비슷했던 애들 또 키우고 또 키우고 계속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네요.
네, 그래서 피터 틸 같은 경우도 이제 팔란티어 창업자면서 이제 그 페이팔 마피아라고 할 수 있죠.
음,
피터 틸 같은 경우는 자기의 이제 또 장학 재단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많은 이제 창업자들, 예를 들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빌 게이츠라든가 아니면은 메타를 만든 이제 마크 주커버그 같은 사람들도 학교를 다니다 그만뒀잖아요.
어, 네, 어,
좋은 학교를 다니다가 그만뒀는데 되게 좋은 창업을 했다. 그런 창업자들을 위한 펀드를 또 만들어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제 펀드, 피터 틸 약간 뭐 약간 파운데이션처럼 해가지고 투자를 해서 거기에 또 이제 받게 되면은 본인이 갖고 있는 기업들도 또 여러 개가 있잖아요.
어, 아,
그러면은 그렇게 투자를 받으면은 돈만 받는 게 아니고 거기에 네트워크를 가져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네요.
그러면은 그 해당 스타트업은 더 빨리 앞질릴 수 앞질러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약간 뭔가 그들만의 리그 같기도 하고 <laughs> 인싸들의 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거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 뭐 이런 것 같은 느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확실하게 이너서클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경쟁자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인재들도 되게 많다고 봐야 되겠죠?
너무 많죠. 그러니까 일단은 실리콘밸리의 이제 그 중심에 아까 팔로알토에는 이제 스탠퍼드 대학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스탠퍼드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창업을 상당히 많이 하는 약간 그런 기반이 되어 있고, 거기에는 뭐 학부나 뭐 대학원생도 있겠지만 뭐 postdoc도 되게 많고요.
음, 음. 아. 음.
그래서 많은 연구들이 또 이루어지고 있고, 또 스탠포드 대학교랑 같이 이제 협업을 하려고 또 많은 전 세계 또 기업들이 오죠.
아.
버클리 대학교도 이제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까 버클리에서도 많은 창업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인재도 동시에 이제 수급이 또 빠르게 될 수 있는 그런 데고, 또 재밌는 거는 저는 이제 미국에 이제 오면서 저는 이제 그 유학을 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엠비에이를 저는 이제 공부를 했는데 처음에는 되게 다양한 지역에서 저희 동기들이 취업을 해요.
음. 음.
예를 들면 뭐 중부에서 텍사스에서도 하고 뉴욕에서도 하고 뭐 시카고에서도 하고 되게 다양한 지역에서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다 실리콘밸리에서 거기 다 모여있네요.
음흠. 아.
다 이직을, 이직을, 이직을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많이 몰려있는 걸 보고 아, 되게 신기하다.
아, 다 갔다가? 음. 아.
그 일자리가 일단은 많고요. 풍부하고요. 그러니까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그런 빅 테크 말고도 스타트업들도 많은데 유망한 스타트업들도 많으니까 지역에 연고가 없더라도 미국의 전역에서 오기도 하고 또 전 세계에서도 많이 오고 하다 보니까 일단 뭐 문화 자체도 뭔가 이렇게 뭐 차별이나 이제 뭐 아시안들이 살기에도 괜찮고요.
네, 네. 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더 많이 받아들이는 그런 문화, 뭐 실패를 하더라도 또 다시 한번 또 일어서면서 자기가 또 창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그런 발판이 또 있고요.
괜찮고. 그렇게 좋은 점들이 많이 있는 실리콘밸리이긴 한데 거기 뭐 범죄자도 많고 그리고 뭐 다 망했다던데 뭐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도 뭐 장난 아니라던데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현지에서 느끼시기에는 어때, 어때요?
샌프란시스코의 이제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어 근데 실리콘밸리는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게 아니고 그거보다 이제 남쪽으로 약 한 1시간 정도 이제 내려와야 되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여의도랑 뭐 판교 뭐 이 정도의 뭐 거리라고 하면은 이, 이 만약에 여의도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범화가 됐다고 해서 판교가 뭐 영향을 바로 받는 건 아니잖아요.
아. 어. 그렇게 되는 건 아닌가요? 네네네.
이제 일단 거리적으로도 어느 정도 좀 되어 있고, 샌프란시스코도 뭐 모든 지역이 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모든 지역이 그런 건 아니다.
예, 그래서 뭐 대기업들이 있는 지역이나 아니면은 금융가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우려는 사실 뭐 별로 없고요.
음.
근데 뭐 저만 해도 샌프란시스코에 갈 일이 잘 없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모든 많은 일들이 이제 뭐 제가 스타트업을 만나고 아니면 뭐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뭐 실리콘밸리 내에서 이제 많이 이루어지고 하니까 어쩌다 한번 이제 샌프란시스코 한 번씩 가고 이제 이런 거여서 크게 이렇게 막 피부로 막 와닿지는 않습니다, 현지에서는.
어. 어. 그렇군요. 음. 그렇군요. 네. 어, 보니까 이제 뭐 그 우범지대 막 이런 거 막 그런 느낌만 있으니까 어, 또 이게 나 망한 건가? 뭐 이랬는데 그런 거는 아니다. <laughs> 실리콘밸리는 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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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한국도 어떻게 보면 저희가 보면 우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저는 잘 모르지만 예를 들면 대림동에 갔다라고 했는데 뭐 거기에 갔는데 어 여기는 한국 사람들 하나도 없고 중국 사람들만 너무 많아.
음. 아, 그렇죠.
서울은 중국화가 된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일반화가 예, 좀 그런 것처럼 제 생각에도 마찬가지로 샌프란시스코 일부 지역이 그렇다고 해서 모든 그 이제 해당 지역이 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다는 게 저의 그냥 느낌입니다.
그렇게 하면 좀 약간 어폐가 있는 거죠. 음. 음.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다. 음. 가장 좋은 예시가 뭘까 제가 이제 고민하다가 얘기 나온 게 이제 엑스에이아이가, 야, 이게 근데 얼마 전에 이제 X랑 합병을 했다는 얘기가 나와요. 정말 빠른 속도로 큰 기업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 엘엘엠, 그러니까 언어 모델 이제 기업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선두주자로 말할 수 있는 게 이제 오픈 에이아이, 엑스에이아이, 그다음에 또 다른 이제 여러 이제 몇 개 회사들, 예, 뭐 제미, 제미나이, 뭐 구글 같은 데고 이제 근데 세계에서 가장 큰 비상장 그 기업 중에 이제 가치가 제일 높은 데가 이제 스페이스X거든요.
네. 오픈 에이아이. 음. 음. 뭐 제미나이 뭐 등등 여기다. 음. 아.
그 다음이 오픈 에이아이고 그 다음이 엑스에이아이입니다.
아, 그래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사실 비상장 회사에서도 이제 가장 이제 거대한 회사들인 거거든요.
<laughs> 음, 음.
근데 xAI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오픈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챗 지피티라는 이제 대중들이 많이 쓰는 이제 그런 것들을 먼저 선보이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된 건데, xAI 같은 경우는 정말 그 머스크의 힘과 중부 지역에다가 이제 한 번에 데이터 센터랑 본인이 갖고 있는 이제 배터리들 이제 이에스에스 갖다 놓고 한꺼번에 대단위로 이제 빠르게 치고 올라간 거잖아요.
네네. 어. <clears throat> 음, 음. 그쵸.
어, 그런 거 보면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또 돌이켜서 보면은 트위터를 인수한 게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의 포석이었나.
맞아요.
그리고 또 여기에 뭐 테슬라의 자율주행까지도 생태계로 연결이 될 수 있겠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엑스에이아이는 되게 핫한 그 기업 중에 하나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가 이미 복제를 해놓은 거 아니에요? 자기를.
<laughs>
그래서 <laughs> 일을 엄청 많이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동시다발적으로? 아니, 어떻게 이게 도지에 가했는데 이걸 또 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 그러니까요. 진짜 뭐 이제 곧 뭐 복귀한다는 이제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긴 한데, 어, 아무래도 뭐 큰 저희가 아는 이제 큰 회사는 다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테슬라, 스페이스X, 엑스에이아이.
그렇죠. 음.
근데 이게 결국엔 또 보면은 다 한데 또 결국에는 또 예, 연결이 되고 또 뭔가 이렇게 서로 간에 매출을 늘려갈 수 있는 거에 대한 이제 시너지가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또 아무래도 엑스에이아이가 앞으로 또 에이아이 시대에 있어서 많은 또 플랫폼을 갖고 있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이고 있죠. 뭔가로. 음. 그쵸. 과거에도 우리나라에 보면은 문어발이라고 <laughs> 얘기하잖아요. 이건 뭐 다 해. 뭐 <laughs> 이제 건설도 하고 뭐도 하고 다 해. 근데 그런 거랑은 또 다르게 그때 이제 우리나라는 그냥 다 하고 싶은 거 하는 거고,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거는 다 연결, 연결, 연결돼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알고 보면 야, 알고 보면 이게 이거였어? 뭐 이런 느낌을 많이 들게 만드는데, 제가 궁금한 건 이거는 거죠. 엑스에이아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을 때 어떤 정말 뛰어난 기술자나 개발자들이 그 회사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 사람을 끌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해서 이런 사람들을 끌어올 수 있고 돈은 또 어떻게 모집하고 이런 거예요?
비상장 회사의 약간 투자의 그 스테이지를 좀 간단하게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음, 네네.
일반적으로 이제 회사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이제 주변에 이제 엔젤 투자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가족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엔젤 투자를 받고 정말 작을 때 받고요.
아, 네. 정말 작을 때, 어.
그 다음에 이제 accelerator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회사들, 그러니까 저희 뭐 주로 유명한 데가 이제 Y Combinator 이제 이런 데들이 이제 적은 금액을 이제 투자를 해주지만은 뭐 이름도 있고 그러지만은 이제 뭔가 그 창업자들 좀 트레이닝을 좀 시켜주고 뭐 소개도 해주고 이제 거기서 이제 화수분처럼 이제 키워가는 단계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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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하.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시드 투자 단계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초기 단계에 이제 투자하는 이제 데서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리즈 A, B, C, D 이제 이렇게 뒤로 지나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조금 더 앞단에서는 A, B 이 정도에서는 벤처 캐피탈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C, D 이렇게 갈 때는 이제 growth equity라 그래가지고 성장 단계 이제 회사가 어느 정도 A, 시리즈 A랑 B 이 정도에서는 비즈니스를 막 만들어가는 단계에 막 제품을 만들고 우리가 뭘 하고 그다음에 조금 조금씩 이제 매출을 만들어내는 단계인데, 이제 B가 넘어가면 이제 growth equity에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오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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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기에서는 뭔가 scale up을 하는 거예요.
네네.
이 제품을 갖고서 더 많은 시장에 나가든지 아니면 똑같은 제품을 갖고서 이제 여러 뭐 산업이나 여러 어플리케이션 적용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할 때 빠르게 성장하는 구간이거든요.
어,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시리즈가 점점 뒤로 가면서 매출이 커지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사모펀드들이 이제 투자를 합니다.
음, 음.
근데 요즘은 브이씨가 좀 더 뒷단까지 투자하려고 하고 사모펀드들은 좀 더 앞단까지 투자하려고 해서 막 중간에 예, 막 만나기도 하고 이제 믹스되기도 하고, 예.
서로 이제 중간에 만나기도 하고, 어, 어, 네가 왜 여기 와 있어? 막 이런 게 있겠네요. 음.
그리고 또 동시에 이제 기업들도 와가지고 막 투자를 하거든요. 막 구글이 투자하고 엔비디아 투자하고 이제 그런 빅 테크 회사들이 에이아이 투자하면서 이제 그런 이제 투자들을 많이 하고 하는데,
아, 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어떤 회사가 태어나서 나중에 성장한 다음에 아이피오를 해가지고 대중들한테도 투자 기회가 열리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민주화라고 본다면 여기까지 가기 전에 미리 서로 간에 그냥 막 이러고 있는 거죠. 야, 내가 뺏어가고 쟤가 뺏어가고 막 이런 상황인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엑스에이아이는?
마찬가지로 엑스에이아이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되게 빨리, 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시간 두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바로 일로 간 거죠.
그냥 처음에도 돈이 뭐 대단위로 막 몰렸고 또 뭐 일론 머스크가 하면서 여러 이제 엑스에이아이를 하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에 붙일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그냥 막 뭉칫돈들이 막 한 번에 오면서 이제 엄청 빠르게 큰 거죠.
아, 어, 음, 음, 음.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또 미국의 힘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대표님이 보시기에 미국에서도 계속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런 혁신들이 일어나겠죠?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계속 일어날 수 있다고 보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인력이라든가 돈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문화 이런 것들이 다 많이 갖춰져 있는 게 이제 뭐 실리콘밸리 아니면 실리콘밸리 외에도 이제 미국의 이제 여러 전역에 있는 이제 회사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과정들을 보고 있는데, 그게 계속 선순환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돈이 또 다시 또 그렇게 해서 커지면 또 다시 또 재투자되고 이제 이러니까요.
음.
에이아이만 하더라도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언어 모델, 오픈 에이아이랑 xAI 그리고 앤트로픽 이제 이런 회사들이 이제 아주 큰 회사들인데, 그에 뭐 퍼플렉시티라든가 이제 뭐 다른 이제 에이아이 회사들도 있긴 하지만은 그 밑으로는 요즘은 이제 이것들을 활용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어 이제 예를 들면 예전에는 그 SaaS라고 이야기하는 software as a service 이제 이런 데서 어떤 것들을 해서 우리의 좀 삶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서비스를 좀 편안하게 해주고 이제 이런 것들이 에이아이가 붙으면서 빠르게 발전이 되는 거죠.
뭘 할 것이냐, 그죠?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로봇 같은 것도 요즘 많이들 말씀하시지만은 뭐 고철 덩어리에 예전에 뭔가 되게 단순한 것들 하는 게 에이아이라는 이제 그 뇌가 이제 브레인이 오면서 막 뭔가 발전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이게 붙으면서, 뇌가 붙으면서.
그러니까 확장성이 이게 되게 많다는 게 저는 가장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많은 산업들 앞으로의 또 기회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현재로서는. 그리고 에이아이는 뭐 딥식도 나오긴 했지만은 좀 더 범용으로 저가에도 이게 에이아이가 돌아갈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면은 결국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뭐 줄어드는 게 아니고 더 많은 산업에 에이아이가 이제 적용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에이아이가 뭐 쏘아올린 작은 공이라고 저희 이제 미국 주식 트렌드 책을 이제 거기 에이아이 저자분이 이렇게 썼, 썼다고 저도 이제 많이 공감을 했는데, 그런 것처럼 거기에서 더 많은 기회가 이제 열릴 거다.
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포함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에이아이 얼리 스테이지, 소위 말하는 작은 기업들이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커가는 것들을 봐야 되는 이유는 기술 트렌드를 제일 먼저 알 수 있다라는 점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커 있는 회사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는 거는 이미 그 지금 현재인 거고, 앞으로 이런 회사들이 커가지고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대표님이 최근에 보시기에 에이아이라는 관점에서 와, 이 회사 되게 신기하다, 이런 게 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엔비디아 그 지티씨 행사를 다녀왔는데, 최근에 보니까 그 거기에 보면은 엔비디아에서 투자하거나 아니면은 엔비디아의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투자를 하지는 않았지만은 이 프로그램에 가입이 되면은 자기들의 이제 그런 그래픽카드나 이제 이런 것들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뭔가 이렇게 부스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그런 회사들을 많이 봤거든요.
음. 음.
근데 뭐 되게 다양한 회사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
저도 많이 가서 봐, 보기는 했는데 좀 특정하기는 좀 어렵기는 하지만은 제가 좀 인상 깊었던 회사들은 뭐냐면은 에이아이 회사면서 동시에 이제 돈을 버는 회사들이 점점 나오고 있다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에이치알 관련된 그 회사라고 하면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서류가 날라오고 여기서 이제 screening을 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인터뷰까지 해가지고 어느 정도 회사가 원하는 인재들을 뽑는 그 최종 면접이나 그 전 단계 전까지 에이아이가 그냥 다 해버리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때까지는 뭔가 사람이 많이 필요가 없겠죠.
아.
그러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아, 우리가 인사 담당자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보고 우리가 적합한 사람들을 이렇게 뽑아서 하는 거에 대한 시간과 비용, 그다음에 에이아이와 이제 비교를 해볼 거 아니에요.
그러네요.
근데 이거에 있어서 직접 기업들이 이제 써본다고 하는 거는 충분히 그걸로 이제 절감이 예상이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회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게 많이 인-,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돈 버는 에이아이 회사들, 어플리케이션 회사들 이런 데가 저는 아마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많이 각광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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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버는 에이아이가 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비용을 절감해 주는가, 아니면 매출을 만들어내든가. 근데 이제 비용을 절감해 주는 회사라는 의미에서 그걸로 돈을 받는 거 말고 매출을 만들어주는 게 진짜 아닐까요?
어, 그쵸. 맞죠. 저도 동감합니다.
예, 그러면은 뭐가 돼야지 이게 될까요?
그거는. 글쎄요, 이게
이게 이제 뭔가 에이아이로 돼서 뭔가 돈을 버는, 진짜 새로운 무엇인가 경제를 만들어내는 그런 건 언제쯤 어떤 걸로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자동차를 분석을 했으니까 예전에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솔루션을 만들려면은 뭐 웨이모, 이제 구글 웨이모 아시겠지만은 차에 뭐 되게 많은 뭐 레이더, 라이다 장치, 카메라 막 달아가지고 계속 주행거리를 막 늘려가면서 많은 그 상황들을 가정을 해가지고 그걸 갖고서 학습을 해가지고 그걸 갖고서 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그것들을 이제 여러 조합들을 만들어가지고 그거보다는 더 적게 이제 운영을 하지만은 그 많은 변수들을 만들어내가지고 학습을 시켜서 비용을 줄일 수 있다.
음. 네. 네. 어. 어. 그쵸, 그쵸. 그걸 학습해하고, 음. 음흠.
자율주행 같은 경우만 해도 정말 천문학 단위로 이제 그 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쵸. 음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가능해진 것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또 어떻게 보면은 매출을 이제 결국에는 앞당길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언제 이거 상용화가 돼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그렇게 빠르게 시간을 줄여주니까 동시에 이제 새로운 매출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그거 외에도 이제 예전에 생각할 수 없었던 많은 그런 데이터 분석 처리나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는 자동화가 아니고 그냥 에이아이로 하게 되면은 예를 들면 뭐 의료기기인데 뭐 심박수나 호흡수에 대한 데이터를 막 뭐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 거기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제 이걸 보고서 뭐 패턴을 보고서 이제 분석을 했다면 에이아이가 나온 다음부터는 그냥 자동화로 해가지고 사람의 그런 인체의 그런 데이터들을 다 축적만 해놓으면은 어, 요 그 비슷한 질환들이 있는 사람들 하나 다 모아보니까 어, 이게 실제로 이런 것들이 있, 있더라.
음. 음. 네. 어. 유의미하구나.
우리가 그럼 이걸 예측할 수 있다. 그럼 이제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거죠.
예측할 수 있다.
와, 우리가 이런 질환들을 병원에 가기 전에도 이 전조 증상을 다 알고 있어서 그거를 예비를 한다고 하면은 그걸 충분히 뭐 돈을 낼 사람들도 있고 이득을 볼 수 있는 기업들도 있고.
아. 어. 음. 야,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가 정말 전방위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자동차 애널리스트 하셨으니까 테슬라 가시기 전에 테슬라가 근 이제 막 시작했을 때였죠, 그죠?
그렇죠.
근데 이제 테슬라 관심은 이제 유월 달에 뭐 한다는데 그거 어, 우리 좀 기대를 해도 되나요?
아, 근데 일단은 뭐 뭘 할지는 저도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저희는 항상 이제 그렇잖아요.
어때요? 음. 네, 그러니까요.
그 무- 무슨 데이가 있다고 하면은 기대감에 막 오르다가 데이하고 난 날
어. 일론 머스크 타임이 또 따로 있죠. 또.
또 야, 네, 막 실망하고 이제 막 그런 경우들 되게 많잖아요.
네, 지원, 지연되기도 하고, 그죠? 어.
근데 무슨 데이를 한다는 거는 또 우리의 또 많은 시장에 상상력을 또 가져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보고, 또 동시에 도지에서 이제 복귀를 한다라는 지금 확정은 아니지만 이제 얘기들이 있으니까 실제로 이제 아, 테슬라 직원들도 이제 일을 하겠구나, 약간 더 열심히 일을 하겠구나, 약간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뭔가 제 생각에는 모르겠어요.
음. 그쵸. 복귀를 한다는 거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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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정말 예상할 수 없겠지만은 엑스에이아이라든가 이제 갖고 있는 무언가랑 조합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그런 상상을 좀 해봅니다.
네네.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네네. 그러면은 오늘 스파클링 투자클럽 미국 주식 트렌드의 저자이시자 팔로알토 캐피탈이라는 회사의 어, 대표를 맡고 계시는 최중혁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한국에 계신 분들과 이야기했을 때 느낄 수 없었던 뭐 생생한 그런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또 기회가 되면 또 다음에 한번 모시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